여러분 안녕하세요. 곤충박사 인트스입니다. 저희가 오늘은 바닥에서 산산조각난 장수풍뎅이 사체 하나를 발견했어요. 근데 이 사체가 굉장히 분리가 <laughs> 지금 새가 이걸 먹는데 어떻게 분리를 하면 이렇게 몸 기관이 딱딱딱 분리가 되는지는 모르겠는데, 제가 이렇게 된 이상 여러분께 이 장수풍뎅이 각각 몸 명칭을 설명해 드릴게요. 일단 이 부분은 가슴이고요. 가슴에 이렇게 돋아난 뿔이 바로 흉곽뿔입니다. 이걸로 상대와 싸울 때 이렇게 누르면 상대의 몸이 이렇게 찌그러지겠죠. 그리고 이렇게 긴 뿔이 바로 머리뿔인데 이 사이에 손을 넣으면 사슴벌레에게 물린 것만큼 굉장히 아픕니다. 와, 그리고 지금 사체의 상태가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지는 않은데 이 부분은요, 지금 배 아래쪽 부분이거든요. 배 아래쪽 부분인데 자, 지금 제가 손 위에 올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쪽 부분이 가장 뒷다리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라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원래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지금 워낙 시체 상태가 안 좋아서 그런가 지금 대칭도 잘 안 맞네요. 새가 어떻게 분리하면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쪽 부분은요, 바로 소흉판이라는 부분입니다. 이제 표본을 할 때 보통 이렇게 이거를 맞추면 되는데 지금 부품이 몇 개 없네요. 이렇게 보통 맞추면 이 소흉판이 딱 이렇게 딱지날개에 이렇게 대칭이 맞습니다. 이렇게 끼우면은 딱 이렇게 맞아야 되는데 지금 파손 상태가 워낙 심각해서 맞출 수도 없네요. 그리고 이 부분은 딱지 날개인데요. 곤충 날개인데 굉장히 크죠. 이 부분은요, 지금 날개도 지금 찢어져서 원래는 없지만 이 정도로 원래 날개가 더 큽니다. 지금 제 크기는 제 손가락 두 마디 정도도 안 되지만 이것보다 훨씬 더 큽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은 여러분들 다 아실 만한 그 부분인데요. 바로 딱지 날개입니다. 딱지 날개에 이렇게 딱지 날개 밑에 이렇게 날개가, 속날개가 돋아나는 게 보이시죠? 이거를 피고 날 때는. 그리고 이렇게 장수풍뎅이나 사슴벌레는 이 딱지 날개를 완전히 열고 날지만 꽃무지 같은 경우에는 딱지 날개는 닫고 이 사이로 날개를 꺼내서 납니다. 그걸로 이제 꽃무지와 풍뎅이를 구별할 수 있어요. 네, 여러분 오늘 이렇게 장수풍뎅이 시체를 가지고 각 부분의 명칭을 여러분께 말씀드렸는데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